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활비TV의 활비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라이더! 자, 라이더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무엇일까요? <laughs> 자, 일단은 라이더 150도 넘기 해볼 건데 저번에 실패했잖아요. 오늘 꼭 성공하고 말겠습니다. 자, 간다! 자, 렉이 좀 걸리시죠? 괜찮습니다. 저는 렉 걸려도 상관 안 합니다. 여러분들은 상관 <laughs> 많이 쓰시겠지만 저는 상관 그렇게 많이 안 쓰고 스페셜 솔저, 좀비고 그런 거 할 때 상관 진짜 짜증나요. 아, 상관 많이 써요. 그때 상관을 못할 수가 없어요. 저 그때는 라이더는 렉은 걸려도 되거든요. 근데 좀비고 스페셜 솔저 그런 게 렉 걸리면 저 진짜 짜증나요. 일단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는 센스, 한 바퀴 두 바퀴 돌아주고 착지해주고 나이스! 이 상태에서 안돼! 오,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타이밍. 기다려줬다가 어! 네, 넘어졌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진짜 실패하면 안 되는데. 간다. 여기서 한 바퀴 도시고. 아, 지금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 태권도를 못 가고 있습니다. 왜냐? 발 다쳤어. 발 다쳤다가. 네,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댓글에 안 씻는 것 같아요. 제가 100명 되면은 무엇을 할지 여러분들이 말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 말을 안 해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설마 노래 그런 건 하지 않겠지? 아, 노래하면 진짜 나 망해. 아, 나 진짜 망신당해. 일단은 여기로 가준 다음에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는 센스로 들어간다. 여기서 나이스! 성공! 아, 여기는 그냥 보너스 점수 주는 구간이에요. 그냥 아주 쉬워요, 여기. 자, 아주 쉽죠? 아, 떨어지다. 아!
뒤로 빠졌다가 엄청난 속력으로 가자! 아, 나이스! 보셨습니까? 보셨습니까? 이것이 저의 활비TV의 활비 아닙니까? 네, 여기는 쉽고 아주 쉬워요, 여기. 오, 큰일 날 뻔했다. 아, 여기는 엄청 쉽지. 잘못 들은 걸로 방금 전엔. 오케이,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이상한 광고 떴어, 방금 전에. 이상해. 자, 다시 한번 간다. 아, 진짜 넘어야 돼, 150. 진짜 신중하게 갑시다, 신중하게. 근데 만약에 부활 뜨면은 진짜 150 넘었을 때 제가 신기록 154잖아요. 근데 거기서 그 뭐였더라? 그 구간에서 갑자기 부활 뜨면은 100 딱 150 아니면 151 아니면 152 아니면 153 아니면은 그냥 부활 떴을 때, 그냥 부활 떴을 때 그때 저는 리셋 쓸 겁니다. 근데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3그라운드에서 나오면은 100 이하에서 나온다 그러면 안 쓰겠습니다. 그냥 100 이하에서 나오면 안 쓴다고 하겠습니다. 오, 아이, 두 바퀴 돌 수 있었는데. 제가 라이더에서 제일 잘하는 게 착지예요, 착지. 그래서 봐보세요. 자, 지금부터 착지를 제가 아주 신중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착지 보셨습니까? 자, 아주 쉬워요, 착지. 저 잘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착지 못할 것 같고. 으아! 아, 착지할 수 있었는데. 자, 여기서도 착지. 나이스. 착지, 착지. 왜 이래. 착지. 자, 착지 제일 잘해요, 제가 라이더 중에. 아유, 망치는 쉽지. 이걸 못 깨는 사람 별로 없을걸? 있나? 자, 일단 넘어가 줍니다. 착지. 여기서, 나이스. 여기 쉽지, 쉽지. 자, 여기 또 나왔네. 네. 이거 100 갈 것 같네요, 이제. 허이야, 허이야. 한 바퀴, 두 바퀴 돌아주는 센스! 여기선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 자, 나이스. 쉬운 구간 클래스. 자, 이렇게. 여기서 두 바퀴 도실 수 있습니다. 오, 뭐야, 나 왜 이래, 어? 넘어갔어. 밟지도 않고. 아!
오, 부활 떴어. 이럴 때 써주는 겁니다, 부활은. 일단 광고. 네, 광고 끝났어요. 네, 광고 끝났습니다. 자, 요거 이렇게 쉬운 구간을 제가 못할 리가 없죠. 자, 잘 보세요. 한 번, 두 번. 자, 보셨습니까? 이렇게 가져. 안 돼! 이거 나오면 안 돼! 이거 진짜 아니지. 어! 어! 나 처음으로 저거 깼어, 나 지금. 나 지금 처음으로 저거 깼어, 나 지금. 어, 이거 신기록 깰 각인가? 안 돼! 아! 아! 안 돼! 이러면 아니야, 아니야. 아, 왜 이렇게 콧물이 계속 나오지? 아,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콧물이 왜 이렇게 심하게 나오는 것 같지? 느낌이. 나오진 않는데 나오는 느낌이 나, 계속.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주 신중하게 플레이를 해야 돼. 근데 지금 신중하게 한다면서 계속 안 돼. 네, 착지 못했네요. 어? 자, 여기선 100% 착지를 못했네. 어, 왜 이래? 나 착지 잘하는데. 방송 찍을 때만 일어나? 아하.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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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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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왜 또 착지 안 됐네? 자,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아유, 다섯 바퀴 돌 수 있었는데! 와! 나이스! 이것이 저의 운 아닙니까? 도너츠 그냥 통과해버리기. 도너츠 구간 방금 전에 바로 가버렸어요. 대박이죠? 와, 이거 제 클래스 아닙니까? 자, 한 바퀴 돌아주는 센스. 한 바퀴 돌아주면서 나이스! 안 돼! 진짜 여기서 이걸 나오냐? 아, 근데 왜, 뭐야? 뭐야? 나 그냥 바로 죽은 거 싫어? 아, 실화구나. 네. 한 바퀴 돌아주고. 여기서는 착지 당연히 하지. 자, 여기서 한 바퀴 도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이렇게 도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는 센스.
여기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아, 네 바퀴가 아니었네. 아마 이러면 안 돼, 안 돼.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한다. 아니, 150 다시 못 갈 것 같아, 나. 신기로 렉 안 걸릴 때 같거든요. 지금 렉 걸리는 게 약간 안 좋네. 그래도 라이더는 렉 걸리는 게 신경이 잘 안 쓰이는데 신경 쓰일 때가 진짜 신기로 깨려 할 때 지금 150 넘는다고 말할 때 갑자기 잘 안 돼. 다시 한번 착지 안 되네. 착지 한번 돌아주고 착지. 착지 안 됐어. 한 바퀴 두 바퀴 착지. 봤어요, 봤어요. 이것이 저의 힘 아닙니까? 아, 저의 실력 아닙니까? 자, 착지. 응, 못했네. 응, 착지. 응, 잘했어. 응, 착지. 또 잘했어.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가주는 거야. <laughs> 어머나, 오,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여기 속는 쓰면 큰일 날 뻔했어. 방금 터치가 잘 안 돼서 그렇지. 잘 돼서, 잘 됐어. 자, 여기서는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 돌아주는 센스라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르나미씨. 자, 여기서 기다려줬다가 여기서 이렇게 출발해주는 센스가! 뭐야, 갑자기 왜 소리가. 네, 여러분들 노래를 틀고 합시다. 노래, 다른 노래. 자, 한번 노래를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왜 나와? 네네네네. 자, 한 번 더.
It's the dream.
스폰지밥.
자, 딴 걸로 틀겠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 두려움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 친구여 오늘만은 나와 함께 뜨겁게 빛나는 우리 젊음과 청춘의 잔을 높여라. 아낌없이 마셔라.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한 잔은 내게, 한 잔은 버림받은 세상에, 한 잔은 그리운 그 사람에게. 서글펐지만 희미한 희망으로 버텨온 어둠의 시간들아 잘 있거라. 뜨겁게 빛나는 우리 젊음과 청춘의 잔을 높여라. 아낌없이 마셔라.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축배를 들어라. 그날이 온다면, 그날이 온다면 축배를 들어라. 축배를 들어라. 축배를 들어라. 축배. 축배를 들어라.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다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you yeah, baby. Yeah, yeah.
아침에 곡선 바로 이자라 전부 담주는 멍청이들 사이에 비트먹는 박스 과연 내 능력 있어도 허세.
아니 멍멍이. 너 말고 너무 평범해. 바보처럼 무감정한 내가 이렇게 다시 바보가 된다. 정신 차려 본인이 배웠어. Oh, could you be my 말고 다가와. 누가 다가와. 말 걸면 너 미소만 던져줘. 네 연락처 난 지금부터 갖고 와. 불러서 stop your her, her, her. Baby, I'm on you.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유격하게 baby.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Her, her, her. 아니 멍멍이. 너 말고 너무 평범해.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주 재밌었죠? 자, 지금부터 제 목소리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오, 살았어, 살았어. 착지, 게다가 착지까지 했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오케이. 자, 노래 들었으니까 이제 힘 충전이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신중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보석 다 먹어주는 센스. 자, 여기서 한 바퀴 돌아줄 수 있는 센스가 아니었나? 아, 괜히 돌았나? 자, 여기서 두 바퀴 돌아주는 센스. 거기다 보너스 점수 4점 나이스. 보너스 점수 5점 나이스. 보너스 점수 2점. 자, 이 상태로 계속 가봅시다. 도넛만 안 나옴, 도넛하고 뭐였더라? 빙글빙글 돌아가는 그거만 안 나오면 돼요. 그 있잖아요. 뭐였지? 그 문 열리고 나서 탕 박으면 문 열리고 거기서 두 개 돌아가는 것이 있는데 그것만 안 나오면 돼요.
으아! 자, 다시 한번 신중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바퀴 두 바퀴 돌아주는 센스. 나이스. 네, 여기서 그만두겠습니다. 이제 너무 이건 150 절대 못 넘어. 절대. 절대. 자, 지금까지 활비TV의 활비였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또 실패야. 그럼 전 이만.